부자들이 돈과 행운을 끌어당기는 확언을 하나 말씀을 드리면 한번 적어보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인드파워 스페셜리스트 조성희입니다. 저희 고민 상담소 많은 분들께서 이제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시는데, 예전에 제가 1만 구독자 기념으로 올렸던 영상에 <laughs> 정말 댓글들이 아주 많았는데요. 그 댓글 중에서 한 분이 올려주셨는데 공통적인 것들이어서 제가 그 댓글 한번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돈은 부르면 온다. 조성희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부자들은 모두 장지갑을 사용한다는 말에 저도 장지갑을 사용하라고 했는데 평소에 주로 핸드폰 삼성페이 결제나 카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반지갑이 편하네요. 돈을 소중히 여긴다면 반지갑을 사용하는 것도 괜찮을까요? 돈을 끌어당기려면 꼭 장지갑을 사용해야 하는 건가요? <laughs> 라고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이거의 핵심, 마인드파워 머니 특강에서 그리고 더플러스 제 책에서 얘기를 할 때 부자들은 장지갑을 쓴다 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을 설명을 하면서 제가 왜 장지갑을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합니다. 부자들의 공통적으로 모두 다 그랬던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공통적인 것을 봤더니 장지갑을 사용을 하더라. 그리고 돈을 굉장히 소중히 여기더라. 그리고 부자들의 연봉이 지갑 가격의 200배더라. 보통 그렇게 평균을 냈다는 거죠. 그만큼 지갑이 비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인드파워 머니 특강에서 이야기를 하면서 지갑의 중요성과 돈을 어떻게 다루는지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장지갑을 꼭 사용해야 되느냐. 저는 장지갑을 사용할 때 그 느낌이 좋아요. 그리고 장지갑에 돈을 넣을 때 굉장히 풍요로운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제가 샤넬 매장 파리 1호점에서 산 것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너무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지갑입니다. 그럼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장지갑을 쓰는 거고요. 마인드파워 머니 특강을 듣고 그리고 장지갑을 사용한 후에 돈이 들어온 사례들이 많아요. 몇 가지 사례들만 말씀을 드리면, 친구에게 빌려준 돈 1,500만 원이 있었는데 더플러스 책 읽고 그리고 장지갑을 바꾼 후에 4개월 만에 모두 다 돌려받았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몇 년 만에 안 나가던 집이 팔리고 계약금이 입금됐다. 그리고 몇 개월 동안 안 오르던 주식이 급등해서 <laughs> 수익금을 얻었다. 카드 매출이 90% 이상이었던 가게에 현금이 채워지고 매출도 쭉쭉 오르는 중이다. 지갑을 바꾸고 이런 현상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서류 정리하려고 서랍 뒤지다가 4, 5년 전에 넣어놓고 잊고 있었던 돈 100만 원을 <laughs> 발견했다. 여러분, 이게 장지갑을 바꿔서 있는 일일 것 같아요? 어때요? 장지갑 바꿨다고 다 이런 일이 생길 것 같아요? 자, 이것은 마인드파워 머니 특강에서 제가 얘기하는 핵심이 있습니다. 생각의 변화예요. 내가 어떻게 돈을 다루느냐, 그리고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 이게 정말 중요해요.
장지갑은 그냥 도구일 뿐입니다. 여러분이 장지갑을 통해서 쓸 때마다 돈을 굉장히 소중히 여기면서 돈과 인사하고, 그 안에 제가 금수표를 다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이 또 금수표를 보면서 다시 리마인드를 하는 거죠. 그런 것들이 모두 다 들어간 거죠. 장지갑 때문은 아니겠죠. 이건 반지갑과 장지갑의 차이는 아니라는 것이죠. 이거는 내가 돈을 어떻게 다루고 어떻게 생각하느냐의 문제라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풍요로운 어떤 확언을 하는가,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반지갑을 가지고 다닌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부자들이 돈과 행운을 끌어당기는 확언을 하나 말씀을 드리면 한번 적어보시겠어요? 적어보시고 저랑 같이 한번 외쳐보실게요. 지금 이 순간부터 내가 사용하는 단어는 나와 사람을 치유하고 축복하며 번영하게 합니다. 영감을 주고 힘을 불어넣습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요? 조셉 머피. <laughs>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지금 이 순간부터 내가 사용하는 단어는 나와 다른 사람을 치유하고 축복하며 번영하게 합니다. 영감을 주고 힘을 불어넣습니다. 자, 여러분 다 쓰셨으면 저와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내가 사용하는 단어는 나와 다른 사람을 치유하고 축복하며 번영하게 합니다. 영감을 주고 힘을 불어넣습니다. 자, 느끼면서 여러분이 이걸 계속 읽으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확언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잠재의식에 심을 때까지 여러분이 이런 확언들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마인드파워 머니 특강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하세요. 특강 듣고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의 생각이 바뀌면서 에너지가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이벤트에 당첨이 됐어요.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겨요. 이제까지 온라인 특강을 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오프라인으로 보고 싶다 이런 말씀 되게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12월에 아마 히말라야를 다녀올 거예요. 히말라야 수련을 다녀올 건데 수련을 다녀와서 12월 18일 정도, 일요일이거든요. 12월 18일 정도 오프라인으로 마인드파워 머니 특강을 한번 기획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오실 분? 어머 어머 저기 엄청 많네요. <laughs> 기획을 하면 저희 아래에 공지하고요. 네이버 카페에 공지를 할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또 기대를 하고 계셔서 저도 여러분 뵐 날 기대가 됩니다. 이제 핵심이 무엇인지 아실 겁니다. 지갑을 다루는 것. 이 지갑은 나에게 정말 소중한 지갑이야. 그리고 그 지갑을 정말로 아껴주는 거예요. 그 지갑을 아껴주고 내가 그 지갑에 돈을 넣을 때 정말 깨끗한 돈을 넣는 것이죠. 지갑에 보면은 막 쓰레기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뚱뚱한 지갑, 영수증 막 이런 거 쓰레기들 있는 지갑. 근데 부자들의 지갑은 그렇게 뚱뚱하지 않습니다. 깨끗하고 심플하다는 거예요. 내 지갑을 깨끗한지 확인해 보시고 정말 필요한 것만 넣으시는 거죠. 그리고 풍요로운 마인드셋을 거기에 담으시는 것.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갑을 소중히 여기시고 돈을 또 소중히 여기시고 여러분 스스로에게 난 부자 마인드셋을 했어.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어떤 마음으로 지내는가. 나는 부자가 될 사람이야. 근데 마음속 깊이 제가 어떻게 부자가 돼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그래도 자기 개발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아, 전 당연히 부자가 되죠. 이러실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그렇게 마음 근육을 강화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부자 마인드 세팅 하시고 여러분들 마인드 파워로 돈과 행운을 모두 다 끌어당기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